행복하기 좋은 날, 내일이 아닌 바로 오늘.
오늘도 부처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의 삶은 끊임없는 도전과 문제로 가득 찬 여정입니다. 일상에서 우리는 직장의 스트레스, 가족 간의 갈등, 건강 문제, 재정적 어려움과 같은 다양한 문제에 직면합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우리를 압박하고 때로는 우리의 정신적, 감정적 안정을 위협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개인은 자신의 내면을 탐색하고 개인적인 강인함과 지혜를 발전시킬 기회를 찾아야 합니다. 인간은 생명의 시작과 끝인 출생과 사망의 순간을 혼자 맞이합니다. 이는 삶의 기쁨과 고통, 윤회의 과정 역시 개인적인 경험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사실에 대한 깊은 인식은 처음에는 깊은 고독감을 안겨주지만 이어서 강한 자기 책임감을 불러일으키고 사색과 성찰로 이어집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치며 실천에 나서면 불교의 깊은 진리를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실존의 본질에 대한 깊은 인식은 윤회의 여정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고독은 우리를 지혜와 행복으로 이끄는 중요한 스승입니다. 고독 속에서 우리는 방일함 없이 집중하여 몸과 마음을 바르게 다스리며 이는 숲속에서의 평온함과 같은 마음의 안정을 가져옵니다. 붓다께서는 한 비구에게 혼자 사는 것의 진정한 의미를 가르치셨습니다. 진정한 혼자 사는 것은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미래에 집착하지 않으며 현재에 탐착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는 번뇌와 욕망에서 벗어나 마음의 망설임과 걱정, 후회를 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진정한 고독은 자신을 충분히 활용하고 자기 자신에게만 의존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강인한 정신력의 표현이며 평화롭고 영상적인 삶을 추구하는 사람은 맑은 마음을 지닌 사람으로 여겨집니다. 불교는 지혜와 명상의 종교로서 일상에서 잠시 멈추어 내면의 평화를 찾는 것을 강조합니다. 마음의 평온은 명상을 통해 번뇌의 바람이 멈출 때까지 기다리는 인내에서 비롯됩니다. 진정으로 의지할 수 있는 것은 자신뿐이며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가 독립적으로 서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대체할 수 없이 소중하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자신의 삶을 향상시키는 것이 목적입니다. 결국 우리는 자신을 의지처로 삼아야 하며 이는 자신감과 독립성을 발전시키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스스로의 힘으로 당당하게 서야 하며 자신의 의지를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최종적으로 진정한 자아를 찾아 자기 자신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사랑에 대한 집착은 얽힘과 설킴을 가져와 결국 중생을 묶어버립니다. 악을 일으키는 마음과 그 행위 사이에는 복잡한 얽힘이 존재하며 악행을 저지른 사람과 피해자 사이에도 많은 얽힘이 있습니다. 부처님은 이를 창원콜의 비유로 설명하셨습니다. 사랑에 대해 깊이 생각해보면 그것은 미움과 다를 바 없이 꿀처럼 달콤한 모습을 하고 있지만 결국 얽힘을 가져옵니다. 진정한 사랑은 사랑에 얽매이지 않는 것입니다. 혼자 있을 때는 고요함을 유지하고 사랑하는 사람과 있을 때는 그 상황에 맞게 고요함을 유지하는 사람, 그리고 자신의 내면에서 진정한 즐거움을 찾는 사람이 진정한 사랑을 아는 사람입니다. 북극성처럼 움직이지 않지만 모든 별이 그를 중심으로 회전하듯 좋은 스승과 제자들 사이에도 비슷한 관계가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없이 미소 짓고 앉아 있어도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참 스승이 있는 곳에는 보이지 않는 청정한 기운이 감돕니다. 부처님께서는 꽃향기는 바람을 거슬러 올라가지 못하지만 덕의 향기는 사방으로 퍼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의이지만 유의인 것, 애쓰지 않아도 저절로 되는 것. 이런 이치를 따르셨기에 부처님은 수많은 제자들을 거느리시면서도 여유로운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이러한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우며 사랑, 연민, 고요함을 통해 해탈과 열반을 즐기며 살아야 합니다. 자비는 자기를 위하는 자에 대한 동정심에서 나오며 자비로운 사람에게는 적이 없습니다. 자비는 마음을 닦아 길러내야 하는 것으로 남에게는 너그럽고 자신에게는 즐거움을 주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총명하고 바른 벗을 얻으면 좋지만 그렇지 못하다면 무소의 뿔처럼 혼자 가라고 제안하셨습니다. 군중으로부터 벗어나려면 영웅적인 용기와 긍지가 필요합니다. 홀로 서기는 영웅의 길이며 남의 도움을 받지 않고 남에게 빚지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은 것에 만족하고 하나뿐인 뿔을 앞세워 전차처럼 나아가는 코뿔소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오뚝한 자세를 가진 사람이 되고자 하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철학적, 종교적 견해를 초월하여 참된 행복에 도움이 되는 명쾌한 가르침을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교는 형이상학적 추상보다는 실제적인 경험에 초점을 맞춥니다. 영혼이나 신 같은 주제는 불교가 다루지 않는 영역입니다. 대신 불교는 우리의 몸과 마음, 그리고 그 안에서 생겨나고 사라지는 번민과 행복을 다룹니다. 이것이 불교가 다루고 관리하는 유일한 주제입니다. 따라서 종교와 철학은 두 갈래로 나뉩니다. 하나는 탐구가 방만해져 길을 잃게 되는 길이고, 다른 하나는 알수록 명확해지고 실천으로 이끄는 길입니다. 후자를 따라야 합니다. 그 길을 따라가면 자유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형이상학 없이도 형이상학적 목표에 도달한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자유롭고 지혜로운 사람은 무소의 뿔처럼 혼자 가야 합니다. 독립과 어울림에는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람들과 함께 있지만 남에게 휘둘리는 사람으로 자유롭지 못합니다. 두 번째는 혼자 있을 때는 고요하지만 남과 어울릴 때 혼란스러워지는 사람으로 옹졸합니다. 세 번째는 남과 있어도 고요하고 혼자 있어도 고요한 사람으로 참된 사람입니다. 이 세 번째 유형이 되려면 먼저 두 번째 유형이 되어야 합니다. 군중으로부터 떨어져 고독을 알고 홀로 있음의 긍지를 배우세요. 현명한 사람은 자신에게 만족합니다. 디오게네스처럼 죽었을 때 모든 것을 갖고 있었습니다. 만약 자신이 세계를 포섭할 수 있는 인물이 될 수 있다면 그렇게 되세요. 그러한 인물은 자신에게만 의존하며 이는 최고의 존재와 같은 지상 최대의 행복입니다. 홀로 삶을 영위하는 자는 동물과는 전혀 다르며 많은 면에서 현재와 비슷하고 모든 면에서 신과 닮게 됩니다. 세속 안에 있으면서도 세속을 떠나야 합니다. 일을 하며 사람들을 기쁘게 하거나 싫어하게 하지 않는 중도의 길을 걸으세요. 생물학적으로 인생은 유년기, 성년기, 노년기로 구분되며 이는 자연의 아름다운 배열과 같습니다. 하지만 삶은 어렵고 치열합니다. 슈트라우스의 말처럼 삶을 괴로워하고 피하는 법을 아는 자는 치밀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각자 인생을 다르게 정의합니다. 어떤 이는 인생을 불안정한 항해라고 하고 또 다른 이는 인생을 윷놀이와 같다고 말합니다. 누군가는 인생을 정신의 생식작용에 불과하다고 하고 또 다른 이는 인생을 끊임없이 변하는 불변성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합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야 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한 삶의 길을 찾기 위해서는 단순히 세속적 편의나 일반적인 의견에 순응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확실하고 독립적인 삶의 방식을 모색해야 합니다. 세상에 살면서 세속의 의견에 조응하는 것은 쉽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고독의 경지에서 자신만의 의견에 따라 살아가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군중 속에서 유쾌하게 독립성을 유지하는 것은 특별한 통찰과 이해가 필요합니다. 에머슨의 말대로 우리 각자가 자신의 삶에 바라는 것을 원칙으로 삼고 그에 따라 살아간다면 분명히 의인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좋은 벗을 얻지 못했다면 혼자서라도 바른 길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밤이 길고 피곤하다고 느끼거나 게으르면 길이 멀고 어리석게 느껴지는 것은 바른 길을 모르는 어리석음의 결과입니다. 어리석음은 배움의 길에서 동료가 없거나 좋은 벗을 얻지 못했을 때 더욱 두드러집니다. 진리를 추구하는 마음이 있다면 이를 위해 끊임없이 도전해야 합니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이미 확실한 방향을 설정하고 출발한 것입니다. 생각은 그저 머릿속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나아가고 발전해야 합니다. 우리는 머리 위로 날아가는 새들을 방해할 수 없지만 머리 위에 둥지를 짓는 것은 막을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머릿속에서 번뜩이는 악한 생각을 막을 수는 없지만 그것이 악한 행동으로 이어지는 것은 막을 수 있습니다. 마르틴 루터가 말한 것처럼 생각에 실천이라는 동력을 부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리는 하나뿐이지만 오류는 무수히 많을 수 있습니다. 이 오류들은 대부분 우리의 행동에서 비롯됩니다. 사람들은 종종 자신의 결점을 감추려고 하지만 그것을 공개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게으름은 큰 악덕 중 하나입니다. 게으른 마음은 죄악으로 가득 차게 되고 그 결과로 밤이 길어지고 낮잠에 빠져들게 됩니다. 부질없는 몽상에 빠져 밤을 꼬박 새우고 다음 날 피곤함과 함께 더욱 게으른 낮잠에 빠져드는 악순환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생활 방식은 삶이 길고 지루하게 느껴지게 만듭니다. 하이데거의 말처럼 우리는 단순히 던져진 존재일 뿐입니다. 이는 우리가 삶에서 스스로의 길을 찾아야 함을 의미합니다. 때로는 당혹감과 허무함을 느낄 수 있지만 이러한 인식은 우리가 스스로의 길을 찾아 나아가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따라서 홀로 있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스스로의 길을 찾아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상의 모든 생명체는 마치 우주의 허공에 던져진 존재처럼 무작위하고 예측 불가능한 우주 속에서 존재합니다. 이러한 사실을 깊이 인식하게 되면 우리의 존재 자체가 얼마나 대단한 은혜이며 축복인지 깨닫게 됩니다. 특히 우리는 붓다의 가르침을 들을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으며 이것은 더욱 큰 축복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러한 엄청난 축복을 인지하지 못하며 어리석게 살아갑니다. 붓다께서는 정각을 이루신 후 베나레스로 가시는 길에 우바아를 만나셨습니다. 우바아는 붓다의 빛나는 얼굴을 보고 물었습니다. 당신은 누구의 제자입니까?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았습니까? 붓다께서는 나는 모든 것을 이긴 자이며 모든 번뇌로부터 자유롭다. 나는 스스로 욕망을 파괴하고 자유를 얻었으며 위대한 지혜를 얻었다. 나에게는 스승이 없으며 천상이나 지상에서 견줄 자가 없다. 나는 이 세상의 성자이며 진리를 깨달은 부처이다. 라고 답하셨습니다. 이러한 엄청난 말씀에 우바아는 깜짝 놀라 결국 붓다 곁을 떠나버렸습니다. 파스칼은 인류를 세 가지 종류로 구분했습니다. 첫째는 신을 찾고 그 신에게 봉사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지혜와 행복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둘째는 신을 찾을 수도 찾으려고도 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지혜도 없고 행복하지도 않습니다. 셋째는 신을 찾을 능력은 있으나 찾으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지혜는 있을지 몰라도 아직 행복하지 않습니다. 진리는 진리를 위해 눈을 뜬 자만이 만날 수 있으며 삶의 여정 속에서 진행되는 진리에 몸을 담그지 않는 이들은 결국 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인간은 궁극적으로 혼자인 존재입니다. 혼자 있을 수 있는 그 신비한 시간 속에 젖어들 때 우리는 진정한 인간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하이데거의 말처럼 우리는 단순히 던져진 존재이며 이러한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자신이 아닌 것에서 자신을 찾으려 하지 말고 가장 굳세고 용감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스스로를 제도할 줄 알고 깨달은 마음을 흔들리지 않게 유지할 때 우리는 진정한 바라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세는 우리가 자신의 삶을 주도하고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추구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인간의 존재는 우주적인 의미에서 단순히 던져진 것에 불과하지만 이러한 존재의 방식은 실로 엄청난 은혜이자 축복입니다. 신이 우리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자신의 삶을 선택하고 그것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는 데이비드 로렌스의 말에서도 강조된 바와 같이 우리 각자가 독특한 개성을 지닌 영혼으로서 홀로 서야 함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나라는 존재를 깨닫고 그것을 자신의 삶의 기본으로 삼아 행복을 추구해야 합니다. 우리는 자신이 아닌 다른 곳에서 자신을 찾으려 하거나 자신이 없는 곳에서 행동하지 않아야 합니다. 자신의 마음이 없는 행위는 그대 자신을 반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존재와 행복은 오롯이 자신의 내면에서 찾아져야 하며 외부의 요인에 의존해서는 안 됩니다. 아미엘이 언급했듯이 마음이 상처받고 어두워진 사람들에게 진정한 행복과 보배는 그 마음을 밝고 선량하게 만드는 데에 있습니다. 인간의 본성은 선하며 그 선함을 확고히 하는 데에 종교적인 행복이 존재합니다. 때로는 얻기 어렵다고 느끼는 그 힘의 존재를 깨닫게 되면 우리는 스스로 놀라게 됩니다. 불가능은 없으며 우리 자신이 어렵다고 생각하면서도 물러서지 않는 한 우리는 충분히 붓다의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붓다께서 말씀하셨듯 법을 지니는 모든 사람들이 붓다의 제자이며 붓다의 가르침을 배우는 모든 이들 역시 붓다의 제자입니다. 우리는 이 힘과 용기를 닦아 나가며 우리 스스로가 붓다의 제자임을 확인해야 합니다. 이는 자신의 내면을 탐색하고 자신의 본질을 찾으며 그 과정에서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발견하는 여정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자각을 통해 자신의 삶을 주도하고 스스로의 힘과 용기를 발휘하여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찾아 나갈 수 있습니다.